안녕하세요. 나사렛TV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AI를 성경사전이나 주석서와 같은 보조도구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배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설교 준비 과정에서 AI와 효과적으로 상호작용하며 더욱 풍성한 설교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설교 준비는 개인적인 고민과 묵상에 그치지 않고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며 의견을 교환할 때 훨씬 더 깊이 있고 다양한 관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이러한 논의를 나눌 대상을 찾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때 AI를 대화 파트너로 활용하면 설교 준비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입니다. 설교의 핵심 주제와 본문이 정해졌지만 내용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전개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충분한 고민과 기도를 통해 좋은 설교를 준비할 수 있지만 AI와의 대화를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나 관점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요한이 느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주제로 설교를 쓰고 있는데 요한이 이 글을 기록할 때 어떤 감정이 느꼈을까 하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렇게 AI가 추정한 요한의 감정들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 구절을 기록할 당시 요한의 개인적인 경험이나 감정 상태는 어땠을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러면 좀 더 요한의 감정에 가까워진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단순하게 AI의 추정만으로는 설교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요한이 하나님의 사랑을 명확하게 표현한 다른 성경 구절이 있다면 한번 알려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이처럼 AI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성경적 통찰을 얻고 설교의 깊이와 내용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실제 예화와 사례를 찾는 과정입니다. 설교의 내용을 생생하고 설득력 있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현실에서 실제로 일어난 구체적인 사례를 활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직접 적절한 사례를 찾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AI를 활용하면 빠르고 효과적으로 다양한 실제 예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에게 예수님을 세상에 알리고자 하는 강렬한 열정을 지녔던 역사적 인물과 그 사건들에 대해 알려줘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AI가 여러 사례를 제시하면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더욱 자세히 탐구할 수 있습니다. 윌리엄 캐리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윌리엄 캐리에 대해 대략적으로 설명해 주는데 여기서 더 자세한 설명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윌리엄 캐리가 남긴 유명한 말을 물어봐도 되겠지요.
꽤나 임팩트 있는 말이 나왔습니다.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그렇다면 이 설교가 어떤 설교였는지 한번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단 한 번의 질문이 아니라 AI와 지속적인 대화를 통해 보다 생생하고 설득력 있는 실제 예화들을 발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아이디어 검증입니다. 설교 준비 과정에서 특정한 아이디어나 가설의 타당성을 확인해야 할 때 AI와의 대화를 통해 이를 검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도행전 16장 16절에 등장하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 원문에서는 피톤의 영을 가진 여종으로 표현됩니다. 이 원문을 접했을 때 혹시 이 여종이 피톤의 여사제거나 신전에 소속된 인물일 가능성이 없을까 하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추측이 충분한 근거 없이 사용되면 설교에 수많은 오류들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AI와 함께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검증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AI가 모든 것을 완벽하게 알고 있는 것도 아니며 hallucination 문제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배운 신학적 지식과 그 기반을 통해 검증하는 절차를 항상 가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AI와의 대화를 통해 얻는 자료나 아이디어를 항상 비판적이고 신중한 태도로 접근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AI는 분명 유용한 도구이자 좋은 대화 상대이지만 동시에 사실과 다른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hallucination 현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AI로부터 얻은 정보를 성경 말씀과 신뢰할 수 있는 자료를 통해 반드시 재검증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결국 AI를 통해 얻는 정보가 아무리 훌륭해 보여도 최종적으로 성경적이고 신학적인 원칙에 따라 철저하게 검증하고 분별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설교의 정확성을 높이고 청중에게 신뢰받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심도 있는 설교 자료를 위한 딥 리서치 사용법에 대해 나누어 보겠습니다.